구속될 수밖에 없는 새로운 사실들이 지금 많이 세상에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자, 그 중에 하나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일단 그 박성재가 교정본부장한테 구치소 수용 현황 요거 문건
음. 어, 어 휴대전화로 받았잖아.
어어어.
메신저로 받고
예.
어, 그 삭제했잖아.
삭, 삭제를 했잖아요.
어.
거기 이제 삼천육백 명 이렇게 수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는데 제이티비씨에서 취재를 했더니
음.
네.
박성재한테 보고를 한 이후에 어, 요 보고 문건의 제목을 바꿉니다.
어. 어.
그런데 뭐라고 바꾸냐?
어.
어어어.
보고할 때 구치소 수용 현황이었잖아요.
네, 제목이.
박성재 보고한 이후에 바뀐 문건의 제목, 포고령, 포고령 위반 구금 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서
어. 아, 이게 딱 떨어진다. 이제 끝났다. 끝났어.
야, 이거는 끝났지.
보고 문건의 제목이 바뀐다.
어.
어.
그리고 이 문건을 작성한 실무진은 신용해가 시켜서 제목을 바꾼 거다라고 박성재랑 통화했죠.
아, 신용해는 누구랑 통화했지? 박성재랑 했습니다. 이제 뭐 끝났습니다.
아, 교정본부장.
그렇죠.